이도 좌인주자, 불이병 강천하. 도로써 군주를 보좌하는 자는, 무력으로 천하를 강압하지 않습니다. 기사호환. 그러한 일들은 보통 대가를 동반하기 마련입니다. 사지소처, 형극생언. 군대가 주둔했던 그 자리는, 가시덤불이 무성하고, 대군지후, 필유흉년. 대군이 동원되고 난 후에는, 반드시 흉년이 드는 것입니다. 선자과이이, 불감이취강. 선자는 내실을 도모하며, 억지로 얻으려 하지 않습니다. 과이물긍, 과이물벌. 내실을 다지되, 자만하지 않고, 내실을 다지되, 자랑하지 않으며, 과이물교, 과이부득이. 내실을 다지되, 교만하지 않고, 내실을 다지되, 부득이하며, 과이물강. 내실을 다지되, 강제로 하지 않는 것입니다. 물장즉노, 시위부도. 물이 장성하면, 이내 쇠하기 마련이니, 이를 부도라 합니다. 부도조이. 도를 거스르면, 오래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잘 날이 없는 것이니, 상대성은 좌우를 이루며, 작용과 반작용을 불러오는 것입니다. 분별이 있으면 유위하고, 유위하면 상충하여, 극을 면치 못합니다. 따라서 유위할수록 강할수록, 큰 난관과 저항에 직면하게 됩니다. 강물을 따라 배를 타고 내려가는 것은, 도에 합하는 것이고, 강물을 거슬러 배를 타고 올라가려는 것은 부도한 것입니다. 왜 올라가려 할까요? 유위는 욕망과 집착을 먹이로 삼기 때문입니다. 형체는 유위한 것으로 따라서 형체에 집착하면 번뇌가 떠나지 않습니다. 형체를 벗어내면 해탈에 이르고 해탈하면 번뇌가 사라집니다. 따라서 인도에 의지하면 미련을 버리지 못해 원귀로 남게 되고 천도에 의지하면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어 열반에 이릅니다. 분별이란 모든 분쟁과 갈등과 번뇌의 근원인 것입니다. 너와 내가 따로 없으면 다툼이 없고 한계가 없으며 내 것 내 것이 따로 없으면 온 세상이 내 것인 것입니다. 따라서 성인은 탐욕을 멀리하고 그저 한 그루의 살구나무를 심을 뿐입니다.